Wow! 구글 게스트. 구글 사무실 왔습니다. 혹시 창가 자리 있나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지금 공항에 와 있어요. 원래는 공항 오자마자 항상 라운지를 갔거든요. 오늘도 똑같이 라운지를 가려고 했는데 라운지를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그 은행 카드를 신청했거든요. 근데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사용하기 전 한 달에 50만인가 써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달에 한국에 거의 없었고 그래서 실적 부족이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게이트 앞에서 빵 먹고 있고 항상 이렇게 제일 늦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여기 있다. 헐. 비즈니스 같은 이코노미. 어쩐지 아까 체크인했을 때 직원이 1인 좌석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런 자리가 였구나. 너무 좋다. 어제 안 자고 왔거든요. 드디어 여기서 비행기에서 꿀잠 잘 수 있겠구나.
또한 비행 중 좌석 벨트 착용 표시등이 켜져 있 좌석 벨트를 계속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주 월요일, 아, 다음 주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Fasten your seatbelt. Sign is on.
お待たせしています。この電車は成田スカイアクセス線経由。
저는 방금 호텔에 도착했고 한 15분 쉬었다가 이제 또 나와버렸네요. 출장 왔기 때문에 쉬는 시간 그렇게 많이 없어요. 솔직히 너무 피곤해요. 왜냐면 비행기 너무 아침 비행기라서 제가 4시 일어났어요. 한 30분만 잤다가 일어난 거예요. 4시 준비하고 짐 싸고 근데 6시에 집에서 출발해야 돼서 시간 좀 넉넉하게 하려고 4시 일어났습니다. 지금 3시 반이에요. 거의 12시간 지났죠. 지금 미팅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 올 때마다 멘붕이 오거든요. 일본 지하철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찾았다! 5시 20분 미팅 끝났습니다. 지금 다시 호텔 쪽 가서 뭐 좀 먹고 그 다음에 그냥 쉴 것 같아요. 네. 먹으러 갑시다. 여기 갈까? 와, 이거 제일 맛있어 보인다. 모찌, 모찌, 모찌. 제가 배고파서 그런지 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역시 여기 들어오길 잘했어요. 지금 아침 7시 정도 됐고요. 이제 택시 타고 그 목적지로 이동하고 있어요. 관광지 같은 데 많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 이렇게 이른 아침에 출발해서 그다음에 뭐 기차도 타야 되고 버스 타야 되고 그런 스케줄이에요.
방금 도쿄에서 신칸센 타는데 이제 한 2시간 정도 기차를 타고 목적지를 도착할 거예요. 자야겠다. 네, 2시간 기차 타고 그 다음에 목적지를 도착했어요. 여기서 촬영 조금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제가 이렇게 외국으로 촬영하러 오면은 항상 멀리 가게 돼요. 그런 가까운 데 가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외국인들이 관광객들이 잘 안 오는데 소개를 해야 되니까 항상 이런 뭐 깊은 산에 <laughs> 같은 데 와야 돼요. 근데 재밌어요. 왜냐면 평상시에 이렇게 올 기회가 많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여행 오면은 일이 맞지만 놀면서 하는 거니까 너무 재밌어요. 지금 숙소 들어왔습니다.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 지금 10시 반인데 해야 할 것들은 조금 남았는데 일단 작업 조금 더 한 다음에 화장 지우고 씻고 자면 되는 거예요. 내일 스케줄 보니까 너무 늦게 자면 내일 힘 못 낼까봐 <laughs> 일찍 자려고요. 그럼 내일 봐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등산해야 되고 스케줄 좀 많아서 브이로그 촬영 하나도 못했어요. 지금 10시인데 1시간 뒤에 촬영 하나 남아가지고 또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또 내일 봐요. 아, 이 의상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좋은 아침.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스케줄 그래도 많지 않은데 오후에 촬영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도쿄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엄청 부었어. 어제 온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잘 잤어요. 완전 꿀잠이었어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친구 만났다가 공항으로 가려고요. 지금 친구 만나러 롯폰기 왔어요. 와! 구글 게스트! 구글 사무실 왔습니다. 사람 엄청 많다. 做咩我知啊？因為我好趕啊，今次我都琴日先同佢講。你坐好。好開心啊！喺度返工。
比较 talking 的东西，这边就还蛮适合。
然后这边是 콘비니耶。
然后 continue。
好，我拿好了。
They need the